일월 십사일 성경 읽기 시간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사십 장 사십일 장, 창세기 사십 장 사십일 장을 읽겠습니다. 그 후에 애굽 왕의 수임 맡은 자와 떡 굽는 자가 그들의 주인 애굽 왕에게 범죄한지라. 바로가 그 두 관원장 곧 수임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노하여 그들을 친위대장의 집 안에 있는 옥에 가두니 곧 요셉이 갇힌 곳이라. 친위대장이 요셉에게 그들을 수종들게 하매 요셉이 그들을 섬겼더라. 그들이 갇힌 지 여러 날이라. 옥에 갇힌 애굽 왕의 수임 맡은 자와 떡 굽는 자 두 사람이 하룻밤에 꿈을 꾸니 각기 그 내용이 다르더라. 아침에 요셉이 들어가 보니 그들에게 근심의 빛이 있는지라. 요셉이 그 주인의 집에 자기와 함께 갇힌 바로의 신하들에게 묻되 어찌하여 오늘 당신들의 얼굴에 근심의 빛이 있나이까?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이까 청하건대 내게 이르소서. 수임 맡은 관원장이 그의 꿈을 요셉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꿈에 보니 내 앞에 포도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에 세 가지가 있고 싹이 나서 꽃이 피고 포도송이가 익었고 내 손에 바로의 잔이 있기로 내가 포도를 따서 그 즙을 바로의 잔에 짜서 그 잔을 바로의 손에 들였노라. 요셉이 그에게 이르되 그 해석이 이러하니 세 가지는 사흘이라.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의 전직을 회복시키리니 당신이 그 전에 수임 맡은 자가 되었을 때에 하던 것 같이 바로의 잔을 그의 손에 드리게 되리이다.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나는 히브리 땅에서 끌려온 자요 여기서도 옥에 갇힐 일은 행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떡 굽는 관원장이 그 해석이 좋은 것을 보고 요셉에게 이르되 나도 꿈에 보니 흰 떡 세 광주리가 내 머리에 있고 맨 윗 광주리에 바로를 위하여 만든 각종 구운 음식이 있는데 새들이 내 머리의 광주리에서 그것을 먹더라. 요셉이 대답하여 이르되 그 해석은 이러하니 세 광주리는 사흘이라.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을 나무에 달리니 새들이 당신의 고기를 뜯어 먹으리이다 하더니 제삼 일은 바로의 생일이라.
바로가 그의 모든 신하를 위하여 잔치를 베풀 때에 수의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그의 신하들 중에 머리를 들게 하니라. 바로의 수의 맡은 관원장은 정직을 회복하매 그가 잔을 바로의 손에 받들어 드렸고 떡 굽는 관원장은 매달리니 요셉이 그들에게 해석함과 같이 되었으나 수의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사십일 장입니다. 만 이 년 후에 바로가 꿈을 꾼즉 자기가 나일 강가에 서 있는데 보니 아름답고 살찐 일곱 암소가 강가에서 올라와 갈밭에서 뜯어먹고 그 뒤에 또 흉하고 파리한 다른 일곱 암소가 나일 강가에서 올라와 그 소와 함께 나일 강가에 서 있더니 그 흉하고 파리한 소가 그 아름답고 살찐 일곱 소를 먹은지라. 바로가 곧 깨었다가 다시 잠이 들어 꿈을 꾸니 한 줄기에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 후에 또 가늘고 동풍에 마른 일곱 이삭이 나오더니 그 가는 일곱 이삭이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을 삼킨지라. 바로가 깬즉 꿈이라. 아침에 그의 마음이 번민하여 사람을 보내어 애굽의 점술가와 현인들을 모두 불러 그들에게 그의 꿈을 말하였으나 그것을 바로에게 해석하는 자가 없었더라. 수의 맡은 관원장이 바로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오늘 네 죄를 기억하나이다. 바로께서 종들에게 노하사 나와 떡 굽는 관원장을 친위 대장의 집에 가두셨을 때에 나와 그가 하룻밤에 꿈을 꾼즉 각기 뜻이 있는 꿈이라. 그곳에 친위 대장의 종된 히브리 청년이 우리와 함께 있기로 우리가 그에게 말하매 그가 우리의 꿈을 풀되 그 꿈대로 각 사람에게 해석하더니 그 해석한 대로 되어 나는 복직되었고 그는 매달렸나이다. 이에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요셉을 부르매 그들이 급히 그를 옥에서 내놓은지라. 요셉이 곧 수염을 깎고 그의 옷을 갈아입고 바로에게 들어가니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한 꿈을 꾸었으나 그것을 해석하는 자가 없더니 들은즉 너는 꿈을 들으면 능히 푼다 하더라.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꿈에 나일 강가에 서서 보니 살찌고 아름다운 일곱 암소가 나일 강가에서 올라와 갈밭에서 뜯어먹고 그 뒤에 또 약하고 심히 흉하고 파리한 일곱 암소가 올라오니 그같이 흉한 것들은 애굽 땅에서 내가 아직 보지 못한 것이라.
그 파리하고 흉한 소가 처음에 일곱 살찐 소를 먹었으며 먹었으나 먹은 듯하지 아니하고 여전히 흉하더라. 내가 곧 깨었다가 다시 꿈에 보니 한 줄기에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 후에 또 가늘고 동풍에 마른 일곱 이삭이 나더니 그 가는 이삭이 좋은 일곱 이삭을 삼키더라. 내가 그 꿈을 점술가에게 말하였으나 그것을 내게 풀이해 주는 자가 없느니라. 요셉이 바로에게 아뢰되 바로의 꿈은 하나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심이니이다. 일곱 좋은 암소는 일곱 해요 일곱 좋은 이삭도 일곱 해니 그 꿈은 하나라. 그 후에 올라온 파리하고 흉한 일곱 소는 칠 년이요 동풍에 말라 속이 빈 일곱 이삭도 일곱 해 흉년이니 내가 바로에게 이르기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신다 함이 이것이라. 온 애굽 땅에 일곱 해 큰 풍년이 있겠고 그 후에 일곱 해 흉년이 들므로 애굽 땅에 있던 풍년을 다 잊어버리게 되고 이 땅이 그 기근으로 망하리니 후에 든 그 흉년이 너무 심함으로 이전 풍년을 이 땅에서 기억하지 못하게 되리이다. 바로께서 꿈을 두 번 겹쳐 꾸신 것은 하나님이 이 일을 정하셨음이라. 하나님이 속히 행하시리니 이제 바로께서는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택하여 애굽 땅을 다스리게 하시고 바로께서는 또 이같이 행하사 나라 안에 감독관들을 두어 그 일곱 해 풍년에 애굽 땅의 오분의 일을 거두되 그들로 장차 올 풍년의 모든 곡물을 거두고 그 곡물을 바로의 손에 돌려 양식을 위하여 각 성읍에 쌓아두게 하소서. 이와 같이 그 곡물을 이 땅에 저장하여 애굽 땅에 임할 일곱 해 흉년에 대비하시면 땅이 이 흉년으로 말미암아 망하지 아니하리이다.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가 이 일을 좋게 여긴지라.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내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너는 내 집을 다스리라. 내 백성이 다 네 명령에 복종하리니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내 왕자뿐이니라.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애굽 온 땅의 총리가 되게 하노라 하고 자기 인장반지를 빼어 요셉의 손에 끼우고 그에게 세마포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목에 걸고 자기에게 있는 버금수레에 그를 태우매 무리가 그의 앞에서 소리지르기를 엎드리라 하더라. 바로가 그에게 애굽 전국을 총리로 다스리게 하였더라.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나는 바로라. 애굽 온 땅에서 내 허락 없이는 수족을 놀릴 자가 없으리라 하고 그가 요셉의 이름을 사므낫 바네아라 하고 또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을 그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니라. 요셉이 나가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라. 요셉이 애굽 왕 바로 앞에 설 때에 삼십 세라. 그가 바로 앞을 떠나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 일곱 해 풍년에 토지 소출이 심히 많은지라. 요셉이 애굽 땅에 있는 그 칠 년 곡물을 거두어 각 성에 저장하되 각 성읍 주위에 밭의 곡물을 그 성읍 중에 쌓아두매 쌓아둔 곡식이 바다 모래같이 심히 많아 세길이 그쳤으니 그 수가 한이 없음이었더라. 흉년이 들기 전에 요셉에게 두 아들이 나되 곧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이 그에게서 낳은지라. 요셉이 그의 장남의 이름을 므낫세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내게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온 집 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 하미요 차남의 이름을 에브라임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나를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다 함이었더라. 애굽 땅에 일곱 해 풍년이 그치고 요셉의 말과 같이 일곱 해 흉년이 들기 시작하매 각 국에는 기근이 있으나 애굽 온 땅에는 먹을 것이 있더니 애굽 온 땅이 굶주림에 백성이 바로에게 부르짖어 양식을 구하는지라. 바로가 애굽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요셉에게 가서 그가 너희에게 이르는 대로 하라 하니라. 온 지면에 기근이 있음에 요셉이 모든 창고를 열어 애굽 백성에게 팔세 애굽 땅에 기근이 심하며 각국 백성도 양식을 사려고 애굽으로 들어와 요셉에게 이르렀으니 기근이 온 세상에 심함이었더라. 아멘. 이렇게 창세기 사십 장, 사십일 장의 내용을 보았습니다. 우리 어저께 요셉이 보디발의 집에서 감옥에 갇히는 내용까지 보았죠. 그리고 오늘은 네, 드디어 요셉이 어, 술과 떡 맡은 관원장에 대한 이야기들, 그리고 어, 그들에 대한 일로 이제 애굽 왕 바로에게 가는 이야기까지 보았습니다. 어, 사십 장에 보면은 요셉이 결국 꿈으로 어떤 반전을 이, 맞지 않습니까? 이런 걸 보면 요셉이 원래 어렸을 때부터 꿈과 계속 연관돼서 꿈으로 어려움 겪고 어, 결국 애굽까지 오고 다시 꿈으로 어, 그가 이렇게 V자, 약간 상승하는 그런 느낌을 보게 돼요. 그런 거 보면 하나님께서 음, 요셉에게 어렸을 때부터 꿈으로 말씀하신 이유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사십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수임맡은 관원장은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잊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 당연하죠. 아주 고위 관직에 있는 사람이 어떤 그 잡범 하나 뭐 기억하겠습니까? 요셉은 사십 장 십사 절에 만약 당신이 잘 되면 나 좀 도와주세요 이런 그 기대를 가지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의 도움을 이, 이 원하시지 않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냥 그 모든 일이 있고 그냥 이 사람은 요셉을 잊어버립니다. 그러다가 사십일 장에 되면 아주 적절한 타이밍에 사십 장 구 절에 드디어 이 수임맡은 관원장이 요셉이, 요셉을 생각하고 그를 바로에게 청거해서 요셉이 이제 바로 왕 앞에 서서 어, 꿈을 해석하고 또, 어, 결국, 어, 그가 애굽 모든 곳을 다스리는 또 총리가, 어, 되기도 합니다. 어, 요셉이, 어, 종으로 팔리고 보디발의 집에서, 어, 종살이하면서 가정 전체를 다스리고 또 감옥에 가서도 그 옥 전체를 이렇게 총괄하는 어떤 일을 하지 않습니까? 그냥 이런 생각도 했어요. 왜 하나님께서 요셉의 그런 어려움에 처하게 하시고 또 어려움 가운데서도 그곳에서 왜 좀 잘되게 하셨을까? 결국 그런 한 가정, 한 조직을 잘 다스리게 함으로써 이게 결국 좀 큰 조직인 나라에 가서도 어, 나라를 위한 어떤 선한 곳에 잘 쓰임받게 하기 위해서 그 작은 단위에서 어, 훈련시키시고 잘 되게 하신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요셉이 뭐 꿈을 잘 푸는 건 잘 풀 수 있다고 쳐도 나라를 다스리는 것, 어떤 계획을 하고 실행하는 건 또 다른 문제잖아요. 그런데 요셉이 바로왕 앞에서 꿈을 풀고 이렇게 저렇게 해야 됩니다라고 말하는 걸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에게 어떤 영적인 은혜, 좀 신비한 은혜도 주시지만 그의 삶을 통해서 그가 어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뭔가를 일할 수 있는, 이렇게 몸으로 일할 수 있는, 풀어갈 수 있는 어떤 것으로도 이렇게 잘 이끌어 가시는 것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읽은 맨 마지막 절에 오십칠 절이죠. 각국 백성도 양식을 사려고 애굽으로 어, 들어와, 이런 기록이 있죠. 이제 애굽과 애굽 총리인 요셉이 있고 모든 땅에 흉년이 들어서 애굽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까지도 애굽으로 오게 되는 그런 길이 열렸습니다. 이제 다음 장에 어떤 일이 있을지 대충 예상이 되시죠? 예, 이제, 이제 정말 귀한 만남이 <laughs> 곧, 음, 예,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말씀을 보면서 어떤 부분에 좀 남음이나 생각이 있으셨나요? 어, 시간 되실 때 한번 좀 여유롭게 보실 수 있다면 천천히 성경 보시면서 이런 말씀 한번 보셨으면 음, 좋겠습니다. 어, 사십 장 사십육 절에 요셉이 애굽 왕 바로 앞에 설 때 삼십 세라 이런 기록도 있는데, 이 삼십이라는 나이가 뭐 예수님도 삼십 세부터 이제 스타트하지 않았습니까? 어, 삼십이라는 나이가 그냥 일반적으로 이런 문화라고 해요. 어, 어떤 사람이 공식적으로, 어, 다른 앞에 서서 활동할 수 있는, 음, 그런 나이. 예. 그러니까 너무 어리고 그러면 사람들이 좀 무시할 수도 있고 뭔가 좀 그 어디 앞에 서기에 좀 이렇게 문화적으로 좀 꺼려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 이 과거에는, 어, 삼십 세 정도가 뭔가 앞에 서서 공직을 하거나 뭔가 일하기에 적정한 나이다라고 봤다라는 그 문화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그런 것도 한번 여러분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창세기 삼십구 장, 사십 장 읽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아름답고 행복하게 사세요. 여러분 안녕.